말도 너무 많이 뜨는 거 아니에요? 작은 것은 방생해요. 우리 사무장.
에라이촌놈 사무장 말도에 와 있어요. 말도 관광합시다.
뱀이 여기 있을까요? 여기 있을까요? 어, 아, 왜?
아빠, 그러니까 구독자가 만 명이 안 넘는 거야.
어떡해.
이놈의 말도 등대를 몇 번 오는지 몰라. 아, 저기 사람 올라가 있다. 아, 저기에 흑도가 보이고 직도가 보이고 바로 옆에 그 다음에 십이동이 보이네. 날은 엄청 좋은데 약간 이게 뭐야 살짝 백파가 터져가지고, 예. 여기는 이 잔잔해 보이는데 도저히 갈 수 없어 오늘.
잘 만들어놨네. 완전 시원해. 여기하고 여기하고 너무 틀리다.
아, 그죠? 바람이 엄청 센 거야 지금.
네, 와.
아, 자, 십이동이 보이네.
바람이 많이 부네.
오늘 해가 진짜 햇살은 좋아서 그런가 맑네.
응.
저기가 흑도. 그 옆에 조금 가면 직도.
아,
예, 다 보이죠?
응,
시원한, 시원한 걸 떠나서, 예, 엄청.
시원한 거는, 어. 좀 있으면 죽겠다.
아, 네, 저기가 십이동 파도. 예, 여기가 흑도, 여기 좌측에 보이는 게 흑도. 어청도는 안 보입니다, 여기서. 맑은 날 저기 십이동에서 보이죠? 예, 저기 앞에 십이동 파도. 예. 후, 바람은 시원하다.
와, 어.
진짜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아, 진짜 시원하다.
나 아까 순간 거시기, 여기 거시기 가이드인 줄 알았어. 예, 저기 위도 잘 봐요. 위도 보이죠?
정면에 뭔가?
예, 여기서 좀 가봐. 저 봐요. 섬 하나 보이죠? 저 왕등도입니다, 저기야.
뭐 하나 보이네.
예, 우측에 우측에 상, 좌측에 하. 저 왕등도예요, 저기야. 예, 보이죠?
예.
예, 왕등도 여긴데 보여?
어, 보여.
또 항 바로 앞에가 백파가 터졌어요. 봐봐. 이 상황에서는 낚시를 못해. 없잖아요. 배들이 없잖아.
어, 없긴 해요, 진짜.
예, 유선배도 없고 다 없어.
어.
요때는 딱 술 한잔하고 엎어져 자는 게 딱 좋아요.
맞아, 맞아. 방수나.
근데 이게, 이게 쇤 거 아니에요? 자, 올라가세요.
아, 계단이 너무 이렇게 좀.
아, 자, 올라오세요.
아, 힘드네요.
아, 힘들어요.
자, 엄살 부리지 않습니다.
자, 준비된 저기 앞으로.
<laughs> 자, 준비된 저기 앞으로. 자, 일렬로 서십시오. 자, 저기 앞으로. 자, 직진하시. 하나, 둘, 오른발, 왼발, <laughs> 오른발.
지호야, 지호야, 그러면 안 돼.
이게, 이게 풀이 이게 우거지진 않았을 거야. 근데 좀 많이 이게 이런 데가 훼손돼서 그러지 걸음만 할 거야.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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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그래도 길을 잘 만들었.
사무장! 사무장 못 올라가. 자, 올라오십시오. 왼발, <laughs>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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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바꾸고 가! 오른발.
빨리 택시 탈래, 택시.
아, 이게, 이게 산딸기잖아, 산딸기.
맞아요, 맞아요. 산딸기.
야, 말도에도 산딸기가 피네.
많이, 어, 여기 산딸기 엄청 많네.
어. 와, 산딸기 많다.
와, 이거. 야, 이거.
밭인데, 산딸기 밭.
어. 이것도 무슨 열매 맺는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요, 요만한 거 있잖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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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한 거.
아, 이거, 이거, 이거.
또, 앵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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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두.
앵두, 앵두. 앵두.
앵두나무, 앵두, 앵두나무.
아, 이게 앵두나무.
이게 앵두나무예요. 무슨 택시예요?
택시.
것 같아.
어!
무게가 솔찬한데.
택시가, 택시가 이탈하고 있습니다.
이 뭐야?
택시, 택시 퍼, 퍼졌어.
아, 택시, 택시 퍼졌는데?
택시 퍼졌어.
아니, 택시가 부실해.
어, 아들 너무 무거워. 어?
여기 경사가 <laughs> 장난 아니에요. 말도 오면 여기 한번 와보세요. 와, 경사가.
택시 갈아탔어?
택시 도전.
어. 어, 야, 잘 탄다, 너.
택시 도전.
어, 오, 잘 타는데? 어, 아, 그만!
아니, 등치가 같은 택시요.
아, 택시! 택시!
귀신 있잖아. 대나무 밭에서 귀신이 있어.
지나가는데.
못 봤어?
너만 따라가는 거야.
잘 봐봐, 왼쪽에 귀신이 있어.
이 낙오자들 빨리 와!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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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거의 말고 딴 데 가요.
와, 네, 한번 가보자.
아!
이리 와봐요. 이게 말도가 조그마한 길이 아니야. 엄청 나무, 대나무 종류인데 신호대가 엄청 많아요. 어우, 힘들어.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아까부터 이게 많더라고. 이거 이거 아시는 분?
뭔지 모르겠네. 먹어볼까요? 아이씨. 여기를 갯바위로 내려가는 길인 것 같은데, 아, 길이 험하네. 꼿꼿이 당근 같아요. 당근. 당근 아닌 것 같은데. 오, 여기가 나옵니다. 저기 슬픈이에서 보이면, 그리고 여기가 지금 뭐, 뭐라 해야 돼? 에, 다리빨 공사인데 첫 번째. 와, 뭐가 나오네. 제가 다리빨 공사는 여기까지 올라면은 엄청나게 걸어와야 됩니다. 뭐 쉬운 가까운 거리는 아니에요. 와, 다리가 오달리네. 여기입니다, 여기. 온 김에 다 내려가 볼게요. 더 이상 갈 길이 없습니다. 야, 길이 딱 끝나버리네. 아, 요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길을 만들어 놨네. 근데 위험한 것은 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약간 백사장 그런 분위기네. 길을 어떻게 오냐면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와, 아, 힘들어. 여기 보리수 나무도 있네요. 보리수 나무입니다. 자연산 보리수 같아요. 예.
혼자 가야잖아, 그치? 얼마 안 걸린다. 그지?
근데 야, 아빠가 전진 기어를 못 내겠어.
응? 아빠가 돈은 버는 게 쉽지 않다며요.
아들한테 얘기했거든. 돈 버는 게 쉽지 않다고. <laughs> 아들이 나한테 체험을 가르치는 거야. 와, 지금 말도에 딸기밭. 네, 철탑으로 정상 가는 길인데 저만 가봅니다. 세 명 다 내려갔습니다. 아유, 힘들어. 어, 군사 관련된 거라는데. 아, 이쪽으로 길이 또 있어. 이게 쭉 연결이 돼 있네. 오씨. 뭐, 어디까지 가야 돼?
어. 한번 쭉 가볼게요. 여기서 또 길이 나눠줘. 와, 미치겠다. 아, 힘든데. 오! 길이 힘든데 마지막 코스에 도달했습니다. 아, 진짜 좋다. 와, 이 앞에가 나오네. 와, 전망 좋다. 와, 이 바로 말, 말, 말도 가기 전에 거기네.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이 관리도. 요 상수리 나무 같은데 엄청 많네. 이런 공터가 있습니다. 아휴, 더 어디까지 내려가는가? 그만 내려가 봐야죠. 후, 오른쪽으로 가는 길, 왼쪽으로 가는 길도 있고. 나 살려! 일일구 불러, 일일구! 나 좀 살려줘! 멀다 멀어. 지름길, 지름길. 어씨. 꼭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오씨. 지금 딱 뱀 나올 텐데. 오! 응. 오. 야. 여기 딸기가 엄청 많네. 딸기 밭이네, 딸기 밭. 어.
저기 말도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예, 여기가 지금 선착장이잖아, 선착장.
응. 네, 맞아. 거기까지 내려갔어. 맞아. 저 내려가죠. 저기까지 내려갔어. 어.
그럼 아까 중간에 이렇게 내려온 거야.
우와.
나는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 갔다 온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여기 밑에 쭉 내려오면은 여기에 또 그 쉼터 같이 있어요.
맞아, 맞아. 아,
그렇게 넓어. 아, 다리 후달린 줄 알았어.
아,
와.
아, 힘들어.
낚시, 낚시하는 것보다 더 힘드네.
아, 씨. 아, 커피 한 잔 마셔.
여기 보이잖아요. 책갈바위 마을 전경.
아, 대박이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우리 엄청 벌었네. 끝에서 완전 저기까지 갔다가.
거리가 엄청 멀다니까. 이게 산길이 우리가 오르막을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능선을 타고 쭉 가다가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니까 엄청 힘들구만.
아, 아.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내려.
저번에 왔었는데 사장님 안 계시더라고요.
시원한 냉커피 한 잔.
문 닫았었어.
예. 진짜 옷이 어울린다. 예? 예, 옷이 어울려.
아, 이거 안 입고 왔으면 너무 더웠을 것 같아.
예, 아, 진짜 어울린다.
응.